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 8월 15일 화요일 광복절입니다. 여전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리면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호주 뉴스에 관심이 없어도 요즘 Voice라는 단어를 엄청나게 많이 봐왔을 것입니다. 텔레비전에서 하는 쇼 이름 Voice도 있지만 개헌에 관한 Voice 여러 군데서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이 Voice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면 호주 원주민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의회 내에 원주민을 대변하는 헌법기구를 만들겠다. 이것이 바로 Voice 법안의 핵심 내용입니다. 이거는 이제 국민 투표가 필요한 것입니다. 개헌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6월 달에 연방의회 상원에서 국민 투표를 할까 말까를 투표를 붙였고, 그때 당시 찬성 52표, 반대 19표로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6개월 안으로, 그러니까 12월, 늦어도 12월까지는 Voice를 설치할 것인지 말 것인지 국민투표를 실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Voice에 대해서 찬성하는 측과 반대하는 측의 입장을 정리하여서 얼마 전에 선거관리위원회에 공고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 Voice 개헌과 관련하여서 근데 이게 국민투표에 붙여진다는 결정이 나고 나서부터 이상하게 반대 여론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가운데 콴타스가 공식적으로 찬성운동에 참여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어제 시드니 공항에서 Yes 23 스티커를 붙인 콴타스 소속 항공기 3대, 2대가 이제 콴타스 로고가 붙어있고 한 대는 제스타 로고가 붙어있는데, 이렇게 3대를 보여주면서 공식화하였습니다. 안소니 알바니지 호주 수상은 콴타스가 호주 국적기로서 국가를 더 높은 자리에 올려놨었다면서 이번 결정도 그렇게 한 것이라고 비유하기도 하였습니다. 알란 조이스 콴타스 CEO는 이 Voice가 보건, 교육, 고용과 같은 삶에 있어서 꼭 필요한 분야에 대해서 호주 원주민들에 대한 차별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는다면서 찬성 입장의 이유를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The Age에서 발표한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Voice를 찬성하는 비율은 지난달 48%에서 이번 달 46%로 소폭 떨어졌고, 이는 1년 전하고, 그러니까 1년 전에 63%였던 거하고 비교하면 상당히 많이 떨어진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별로는 빅토리아주와 타스마니아주는 찬성하는 비율이 더 큰 반면에 나머지 뉴사우스웨일즈나 퀸슬랜드, 서호주, 남호주는 반대하는 비율이 더 컸다고 합니다. 덩달아서 여당과 안소니 알바니지에 대한 지지율도 하락하였습니다. 노동당 지지율은 지난달 39%에서 이번 달 37%로 떨어졌고, 반면 보수연합은 지난달 30%에서 이번 달 33%로 상승하여서 양당 지지율 격차는 4%로 줄어들었습니다. 녹색당은 11%, 무소속은 10% 이렇게 유지가 되었습니다. 양측 대표에 대한 선호도에서는 지난달 안소니 알바니지에 대해서 51%, 피터 더튼에 대해서 21%, 무려 30%나 차이가 났었는데 이번 달에는 안소니가 46%, 피터가 25%로 격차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알바니지에 대한 평가에서는 긍정평가가 44%, 부정평가가 42% 상당히 근접하고 있습니다. 당초 10월 중으로 이 Voice 개헌을 위한 국민투표가 실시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되게 많았었는데 투표일을 정해야 하는 안소니 알바니지가 이 결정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습니다. 피터 더튼은 Yes 운동을 하고 있는 안소니가 이길 자신이 없으니까, 이거 지면 솔직히 정치 생명 끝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하여튼 이길 자신이 없으니까 발표를 계속 미루고 있는 거 아니냐, 여론 봐서 날짜 정하겠다 이런 거 아니냐, 이렇게 비꼰 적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안소니한테 조언 한마디를 해줄 수 있는 게, 이 손바닥에 yes라고 적어놓으면 이길 수 있습니다. 30세 생일을 맞이하여서 인도네시아로 서핑 여행을 떠났던 엘리어트와 친구 11명에게 큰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한 외딴 섬으로 엔진은 달려 있었나 봐요. 이 목재선 두 대 나눠 타고 이제 본격적으로 서핑을 즐겨보겠다 이러면서 인도네시아 외딴 섬 피낭이라는 곳으로 향했는데 마침 강한 비를 동반한 악천후를 만났고 이 두 대가 떠났는데 한 대는 목적지에 어떻게 도착은 했지만 한 대는 사라져 버렸다고 합니다. 실종된 배에는 생일 그 당사자인 엘리어트와 엘리어트 여자친구 스테프, 그리고 친구 윌, 그리고 조단, 그리고 승무원 3명, 이렇게 7명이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생일 파티를 보내준 엘리엇 아버지가 알린 바에 따르면 이 배에는 GPS 같은 거는 따로 없지만 그래도 구명조끼도 있고 음식하고 식수도 있고 지붕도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전에 듣기로는 이 파도가 높아서 문제가 아니라 갑자기 불어닥친 폭풍우 때문에 시야 확보가 어려웠다, 이게 문제였다. 그런 거 봐서는 그냥 목적지를 놓치고 엉뚱한 방향으로 갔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빨리 당국이 이들을 찾아주었으면 한다, 이렇게 당부하기도 하였습니다. 사고 이후에 호주 외교부는 실종자 가족, 현지 친구들 지원하는 방안을 강구하였고, 한편 또 현재 현장에서 수색하고 구조활동하고 있는 인도네시아 당국하고 긴밀히 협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빨리 돌아와서 30세 생일 파티 제대로 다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 호주 전체를 들썩이게 한 뉴스입니다. 어제 오후 1시가 조금 넘어서 시드니 국제공항을 이륙한 말레이시아 항공 소속 항공기가 쿠알라룸푸르로 향하던 도중에 맛이 간 남성, 그냥 봐서 맛이 갔던데 하여튼 승객 한 명이 이상한 말과 행동을 하고 또 둘러매고 있던 배낭도 위험해 보이고 그래서 시드니 공항으로 돌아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목격자에 따르면 비행기가 이륙할 때부터 이 남성이 큰 소리로 막 기도를 하는 것 같이 보였고, 사람들이 이륙이 두려우니까 비행기 처음 타면 좀 겁나잖아요. 그런가 보다 싶었는데 이게 상황이 계속 지속되니까 승무원들이 진정시키려고 하였고 딱히 소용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알라가 어떻고 저떻고, 알라 애기 말고 알라 신 있잖아, 알라 그거, 그리고 승무원들하고 실갱이가 벌어졌고 또 임마가 그 뭡니까, 옛날에 IS 뭐 이런 애들 뭐 영상 보면 뭐라 그래, 알라 악바르 뭐 이런 말 했잖아요. 뭐 공격하거나 누구 죽일 때 쓰는 말, 뭔 뜻인지 내가 알 바는 아니지만 그것도 외치기도 하고, 또 자기가 갖고 있는 가방을 이렇게 지칭하면 그게 뭐 폭탄이다 이런 말은 아니지만 지는 뭐 알라를 위해서 필요한 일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했다는 겁니다. 트위터에는 관련 영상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떤 영상에서는 뭐 이후 약간 진정이 됐는지 몰라도 통로에 웅크리고 앉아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여튼 항공기는 위험을 판단하여서 회항을 결정하였고 오후 3시 47분에 무사히 시드니 공항에 착륙하였습니다. 착륙 직후에 승객 194명과 승무원 5명 즉각 공항 터미널로 대피하였고 45세 지 말로 지 이름이 모하메드라는 이 인간은 연방경찰에 인계되었습니다. 이 사태 때문에 어제 시드니 공항은 몇 시간 동안 들어오는 비행기, 나가는 비행기 다 전면 중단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중으로 연방경찰은 업무방해 등 혐의로 해가지고 기소할 것이라고 합니다. 제가 봐서는 이 양반 뭐 비행기 타기 전에 맛이 간 것 같던데, 비행기 타기 전에 뭐 마카다미아 너트 이런 거 먹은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들 크루즈 여행 해봤습니까? 자, 제가 설명을 할 테니까 머릿속에 세계 지도를 딱 넣어놓고 한번 따라가 보십시다. 2023년 11월 1일 날 이 배가 출발을 해요. 어디서 출발하냐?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쭉 가로질러서 남미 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남극 쪽으로 내려가고 남극을 치고 다시 반대편 북미로 올라가서 알래스카를 딱 친 다음에 아시아로 넘어오겠죠. 뭐 일본도 이쪽으로 넘어오겠지. 그리고 쭉 내려와서 호주, 뉴질랜드 딱 치고 이후에 동남아로 다시 올라가서 인도를 거쳐가지고 남아프리카로 가서 그 다음에 또 남아메리카 빙 둘러서 유럽으로 올라가고, 올라가는데 아이슬란드까지 올라가고 다시 지중해로 들어와서 2026년 11월 1일 다시 이스탄불로 돌아오는 3년짜리 크루즈가 있다고 합니다. 그 텔레비전 채널 9에 나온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 Current Affair에 나왔었다는데 애 다섯 둔 한 호주 엄마가 이 3년짜리 크루즈 여행을 떠나기로 했답니다. 뭐 은퇴하거나 뭐 현실 도피한다 이런 게 아니고 이제 애들 학교도 다 끝났고 나이도 이제 마침 50살, 생일도 뭐 배 타오는 와중에 이제 맞이하겠지. 맞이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냥 일상 잠시 떠나서 세상 구경을 한번 해보고 싶다, 뭐 이래서 결정했다, 이런 뭐 말입니다. 필라테스 강사 일도 하지만 뭐 무슨 패밀리 비즈니스인가 봐요. 부동산 사업도 하는 입장이라서 배를 타고서도 이 사업을 온라인으로 이제 계속 이어갈 수 있으니까 결정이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이번 크루즈에는 한 800명 정도 승객이 타게 되는데 연령대는 20대부터 80대까지 다양하다고 합니다. 은퇴 나이면 이해를 하겠는데 20대에 저런 걸 탈 수 있다는 게, 3년을 배 안에서 지낼 수 있다는 게 참 의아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뭐 당연히 배에는 의사, 치과의사 뭐 이런 의료진도 타게 되고, 원래 이게 짧은 cruise ship이다 보니까 카지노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카지노는 필요 없다, 그래서 없애고 비즈니스 센터로 변경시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온라인으로 사업하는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겠죠. 그리고 또 당연히 뭐 요리사도 있고 또 일주일에 한 번씩 객실 청소도 해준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이게 돈이 얼마일까 궁금해지는데 생각보다는 아니, 싼 건 아니지만 하여튼 생각보다는 안 비싸가지고 1년에 8만 불, 그래서 총 24만 불 정도 한다고 합니다. 아직 자리가 남아 있다고 하는데 검색하셔서 가고 싶은 분은 가보세요. 한 3년? 좋잖아. 1000일 정도 배 타고 세계 일주. 말은 굉장히 그럴듯합니다. 오늘 저녁 호주는 30 밀리언 로또가 있습니다. 티켓을 안 살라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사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광복절의 의미를 가슴 깊이 다시 한번 되새겨야겠습니다. 요즘 한국은 일본 놈이 대통령이 되면서 광복이고 뭐고 개판이 됐는데, 이게 어떤 계기가 있어서 하루빨리 이 일본 놈이 대통령 자리에서 내려오고 한국 사람이, 진짜 한국 사람이 대통령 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